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지요. 우리가 많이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었고 또 이 시간에도 이 말씀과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여기 본문 3절에 보니까 들으라, 들으라. 그런데 누가 들어요? 9절에 보니까 누가 듣습니까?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여러분, 여와 여러분 진짜 들을 귀가 있는 여러분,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3년 동안의 공생애를 갔습니다. 그전에는 뭐 그냥 일반 사람들과 똑같이 요셉의 아들로 장자로서의 그 일을 감당하며 목수의 일을 하면서 사셨지만 이제 3년의 공생애가 딱 들어가면서부터 주님은 항상 말씀하십니다. 그렇죠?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 예수께서 다시라고 오늘 본문 1절은 얘기해 보세요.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뭐 하시니? 가르치시니. 예, 하나님 예수님께서는요 이 땅에 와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들려줄 말씀이 많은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도 가르치시고 내일도 가르치시고. 왜? 자기의 삶이 이제 정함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날까지만 자기가 이 땅에 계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니 얼마나 바쁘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항상 가르치시고 가르치시고. 그래서 여기 다시 예수께서 다시라고, 그렇죠? 다시 뭐 하셨습니까? 예? 다시 그 피곤한 육신, 예, 그 육신을 들고 다시 백성들에게 뭐 하세요? 가르치셔요. 왜 가르치십니까? 들어야 할 말씀이기에 가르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어떤 말씀이요? 꼭 들어야 되는 거예요. 맞죠? 여러분, 꼭 우리가 들어야 할 말씀이기에 다시 가르치시기 위해서 큰 무리 앞에 예 서시고, 예 그들에게 더 자세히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또 여러 가지, 오늘 여기 보니까 뭐예요? 그냥 여러 가지로, 그렇죠? 예, 여러 가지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가르치셨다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죠? 그들에게 더 자세히 가르치시고 배를 좀 띄워서, 그렇죠? 이제 배 위에 서셔서 백성들은 그 모래 사장 위죠. 예, 그곳에 백성들은 두시고 바다에서 배에서 타시고 배에서 조금 뛰셔서 이제 그들에게 외쳐 가르치십니다. 그 가르쳐 준 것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많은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죠? 여러 가지라고 그랬으니까 많은 말씀. 그런데 오늘 마태나 마가나 누가는 그 많은 것 중에 뭘 기록하고 있어요? 이 세, 예, 이 공관복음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보통. 요한복음에는 오늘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없습니다. 그렇죠? 오직 공관복음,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공이, 아니 여러 가지 중에 왜 꼭 이걸, 왜 이만큼 뭐 하다는 얘기예요?
귀하고 중요하다는 얘기잖아요. 아멘. 응? 귀하고 중요하다. 그래서 들으라고 말씀하셨고 다시 9절에 가서 귀 있는 자는 뭐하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할렐루야.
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들을 귀가 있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 우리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말씀을 들을 귀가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예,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공관복음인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공이 기록되고 있어요. 근데 조금의 차이가 있죠. 근데 다른 복음 마태나 누가에는 기록되지 않은 게 오늘 이 마가복음 4장에는 기록되어 있어요. 뭐가 기록되냐면요, 더딘단 다 똑같은데 바로 8절이에요. 8절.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무서워요.
아니, 무성하기 전에 뭐 있어요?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자라.
여러분, 누가복음이나 마태복음에는 자라가 없어요. 그냥 좋은 땅에 떨어짐에 100배, 60배, 30배, 혹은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고 그랬어요.
네, 맞아요.
응. 자라는 말씀이 없어요. 그냥 좋은 땅에 떨어짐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열매를 맺었다고 그랬어요. 근데 누가복음만큼 뭐라고 기록되어 있다고요? 자라 무성한. 여러분, 씨 뿌리는 자가 왜 씨를 뿌립니까?
자라도 무서워요.
열매 맺기 위해서잖아요. 그렇죠? 예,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지금 이 씨는 뿌려지는 씨예요. 예? 이 씨는 나물도 아니고, 예, 가서 이게 자라서 뭐 풀 쓸 거 그냥 그 이파리만 쓰려는 게 아니라 이 씨는 뭐 하는 씨예요?
열매.
떨어져서 자라서 무성해서 뭘 맺는?
열매.
열매를 맺는. 그렇죠? 열매를.
열매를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이 임하셔서 그 성령 충만함이 임할 때에 우리에게도 열매가 있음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요한복음 15장에도 뭐라 했습니까? 우리가 결실을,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 영광을 얻으시리라. 아멘. 열매 맺는 거 많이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왜 열매를 못 맺어요? 오늘 참 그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오늘 왜 열매를 맺지 못합니까?
좋은 땅에 떨어져.
왜? 자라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 길가밭이나 흙이 얇은 돌밭이나 여러분 또한 가시떨기 밭은 왜 열매를 못 맺어요? 자라지 못하기 때문에.
맞아요.
여러분, 자라야 뭐 할 수 있습니까?
아멘.
열매 맺는 거예요. 자라서 무성해져야 열매 맺는 거예요.
아멘.
자라서 무성해지지 못하면요, 열매 못 맺어요.
예, 예전에 예, 목사님 제가 사역할 때 그 권사님이시, 그때 집사님이시다. 집사님 집에 배나무를 이제 막 시작하려고 배나무 모종 보면 어때요? 그냥 깨주가 그냥 나무떼기 하나 같아, 그렇죠? 회초리용 나무떼기 하나 같은데 그걸 꾹꾹꾹 심어놔요. 1년이 가면 조금 나아요. 거기는 뭐 열매 안 맺어요. 자라야 돼요.
맞아요.
그리고 그 나무가 뭐예요? 커져야 비로소 거기서 상품 가치가 있는 게 나오지. 여러분, 예, 한 2년 심으면 꽃이 펴요. 열매는 맺어요. 근데 그 열매는 뭐예요?
못
결실 못 먹어요. 예, 분명히 자라서 뭐 해야 돼요?
무서워요.
무성해져서 진짜 열매 맺을 수 있는 상태가 돼야 돼요. 그렇죠? 근데 길가밭은요? 여러분, 길가밭은요. 여러분, 씨가 땅에 떨어져 어떻게 해야 여러분 이제 싹이 나고 잎이 나고 열매 맺는다고 그랬어요. 땅에 떨어져 뭐 해야 돼요? 죽어야 돼요. 썩어져야 비로소 뭐가 나와요? 거기서 싹이 나오지.
딱.
근데 이 길가밭은요? 예? 길가밭은요? 전혀 뭐 복음의 씨가 그 마음밭에 떨어질 수가 없어. 철실 수가 없어. 예? 받아들이지를 않아. 예? 받아들이지 않아. 여러분, 받아들이지 않으면요, 내 거 아니에요.
네.
마귀가 다 가져갑니다. 오늘 말씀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뺏기지 마십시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자라 열매를 얻을 만한 나무가 되기 위해서는요, 그 결실하기 위해서 무성화 되기 위해서는 첫째로 뭐 해야 돼요? 우리 마음밭이 기경되어져야 되고, 우리 마음밭이 파헤쳐야 되고, 여러분 그 속에 있는 것들이 끄집어내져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씨가 저와 여러분의 심령 속에 심겨짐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심겨지지도 않는데 무슨 놈의 열매를 맺어요. 이건 가당치도 않은 얘기지. 그래서 오늘 여러분 길가지 밭이 주는 교훈은요, 다른 것 아니에요. 뺏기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 뺏기지 마십시오.
아멘.
여러분, 오늘 여러분 참 귀한 시간 왔잖아요. 예?
네.
진짜 우리에게는 참 소중한 시간 하나님 앞에 드리러 왔잖아요. 근데 왜 말씀 뺏겨요? 여러분, 가져가지 못하면 뺏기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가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 그 말씀이 내 심령 속에 하나님 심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심겨지게 하여 주옵소서.
네.
심겨지게 해주세요. 가지고 가게 해주세요. 할렐루야. 가지고 가게 해주세요. 가지고 가지도 못하는데 무슨 놈 열매가 맺어져요. 두 번째, 예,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짐에 뭐하지 못함으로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예, 싹은 나왔어요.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져서 뿌리가 뭐함으로?
없음.
없음으로. 뭐가 없도다? 뿌리가 없어서.
뿌리가 내려야 되는데 여러분 싹만 튀면 뭐예요? 뿌리가 내리지 못하는데, 뿌리가 내리지 않는데 여러분 무슨 성장이 있겠습니까? 자라날 수가 없어요. 여러분 뿌리가 튼튼해야 자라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뿌리가 여러분 내 시내 물에 가에 심은 나무처럼 그 뿌리가 시냇가에 여러분 그 물에 닿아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물에 닿아야 돼요.
아멘.
물에 닿아야 돼요. 여러분 성령 충만함으로 여러분의 믿음의 뿌리가 성령과 함께하는 성령과 이 다음의 은혜, 성령 충만함의 은혜가 여러분 이루어지는 귀한 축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성령에만 다 젖어 있다면요, 성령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여러분 그 뿌리에 성령의 은혜가 공급되기 시작한다면요, 햇빛이 무슨 문제예요?
그럼 상관은.
햇빛이 문제가 됩니까?
아,
안 돼. 도리어 그 햇빛이 뭐예요? 예, 영양분이 되지. 여러분 타지 마세요.
아멘.
그 햇빛이 여러분을 말라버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 그 햇빛이 도리어 그 환난과 역경과 어려움이 도리어 여러분에게 복이 되는, 아멘. 그 복으로 만들어가는 게 뭐예요?
아멘.
성령 충만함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골로새서 2장에서 예, 우리의 믿음의 뿌리를 뭐 하라고 했어요? 깊게 내려. 우리의 믿음의 뿌리가 진짜로 깊게 내려져서, 할렐루야.
아멘.
깊게 내려져서 어디까지? 성령의 은혜까지, 성령의 충만한 데까지 여러분의 믿음의 뿌리가 내려져서, 할렐루야. 성령 충만함의 공급이 날마다 이루어지는, 아멘. 그냥 여러분이 기도할 때마다, 부르짖을 때마다, 간구할 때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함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햇빛이 문제겠어요? 네? 햇빛이 문제겠어요? 여러분 다 하십시오.
그래도 도움이 되죠.
성령의 은혜를 경험하십시오.
아멘.
성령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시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자라나는, 결단코 자라나, 어디까지 자라나야 돼요? 감사가 넘치는 자리까지.
아멘.
예? 여러분 골로새서 2장에 그랬어요. 우리의 믿음의 뿌리가 견고해지고, 예, 그 견고해짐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게 뭐예요? 감사를 넘치게 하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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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햇볕이라는 얼마나 여러분 이스라엘의 그 햇볕, 태양볕, 뭐 오늘도 교회 아침 낮에 사모와 함께 걸어오는데 등짝이 뜨겁더라고요. 그래서 전 등이 저 남쪽을 향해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내가 걸어오는데 등짝이 뭐해? 어우, 등이 뜨거워. 근데 우리나라 뭐 햇빛과 이스라엘 햇볕은 전혀 아니잖아요. 어마어마하게 뜨겁죠.
비교도 안 되는.
예? 뜨겁잖아요. 여러분 타지지 마세요. 예?
아멘.
어떤 햇빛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온다 할지라도, 어떤 메마름이 혹시 저와 여러분들에게 엄습해 온다 할지라도 성령 충만하면 이깁니다.
아멘. 아멘.
능히 견딥니다. 예?
아멘.
자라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7절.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뭘 막아요?
기운을
예, 뭐가 자라나고 있어요?
다시.
가시가. 여러분, 가시는 자라나면 안 돼요. 할렐루야.
아멘. 자라면 그게
뭐가 자라나야 돼요? 내 안에 있는 믿음이 자라나야 돼요.
씨가 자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자라나야 돼요. 아멘.
아멘.
그런데 뭐가 자라나고 있어요?
가시가 자라나.
여러분, 가시를 키우지 마십시오.
아멘.
여러분을 아프게 하는 그 아픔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자라나지 못하도록 막으십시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무엇을 내가 키우고 있냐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키우고 있냐? 예? 예? 원망 키우고 있습니까? 불평 키우고 있습니까? 예? 그러면 좀 가시 키우고 있는, 가시나무 키우고 앉았는 거예요.
주여.
여러분, 가시나무를 키우면요, 절대로 거기서는 뭐 할 수 없어요. 결실을 이룰 수가 없어요.
뿌리를 나와서.
결실을 이룰 수가 없어요. 여러분, 내가 키워야 할 것은요, 믿음이에요.
아멘.
아멘.
내가 키워야 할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서 자라나고 자라나고 자라나고. 아멘. 여러분, 뭘 키우고 있냐? 오늘 여기 이게 중심이에요. 나는 지금 무엇을 키우고 앉아 있는가? 예? 내 생각에 무엇을 키우고 있는가? 예? 원망과 불평이 내 생각 속에 가득 차 있다면 그 사람 지금 원망과 불평 그거 키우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 가시를 키우고 앉아 있는 거예요. 여러분, 거기에 무슨 여러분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자라나서 열매를 풍성히 맺는 성령의 9가지 열매, 무슨 열매 맺을 수 없어요? 맺을 수가 없잖아요. 맺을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맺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 잘 맺어야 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성령의 열매가 주렁주렁 주렁주렁 여러분 맺어지는 귀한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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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면 내가 자라게 할 것이 무엇이냐?
내가 키워야 할 것이 무엇이냐?
믿음이.
여러분이 믿음 키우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키워나가시는, 아멘. 예, 그래서 그 무성함 속에서 그것이 자라서 진정으로 여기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 속에서 그냥 멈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사그러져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뺏기는 것이 아니라, 할렐루야.
아멘.
예, 예. 가시를 키우지 마시고 내 마음속에 오늘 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시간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 말씀이 내 심령 속에서 무성하게 자라나는, 할렐루야.
아멘.
잘 가꾸시고 잘 키우셔서 열매가 맺어지는
아멘. 아멘.
거기까지 가야 돼요. 아이고, 오늘 말씀이 은혜 받는데 끝? 아니, 끝이 아니라니까. 끝이 아니라고요. 그 말씀이 내 삶을 만들어 가도록, 나를 다듬어 가도록, 예, 그 말씀이 무성하게 자라나서, 할렐루야, 나를 그냥 그 말씀이 나를 완전히 장악하시는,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말씀이 장악하는, 이게 말씀이 자라나면 말씀이 나를 장악할 거 아니에요. 할렐루야.
네.
여러분, 우리 절대로 여러분, 예, 가시가 절대 자라나서 저와 여러분들을 주장하지 못하도록 여러분 절대로 가시는 뽑아버리시고 잘라버리시고, 우리 말씀의 씨가 무렁무렁 무렁무렁 내 심령 속에 떨어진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풍성하게 날마다 날마다 자라나게 하시는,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풍성한 열매가, 풍성한, 아주 풍성한 열매가 하나님이 언제든지 야, 열매 좀 보자 할 때마다 열매 드릴 수 있는, 할렐루야, 주님께 열매를 드릴 수 있는, 그래서 열매가 많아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요한복음 15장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귀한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시작은 뭐라고요?
아멘.
들음이라고요. 들으라!
네.
누가 듣습니까? 누가 듣습니까? 예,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이 듣는다고 하셨으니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귀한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마음속에 무엇이 자라나고 있습니까?
내가 지금 무엇을 키우며 내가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분명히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절대로 가시를 키우는 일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원망과 불평과 미움의 가시, 불순종의 가시 절대로 키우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냥 보이는 족족 다 잘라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시를 키우는 인생은 망한 인생입니다. 결단코 망한 인생입니다. 하나님, 우리 절대 하나님 말씀을, 내 심령 속에 떨어진 말씀을 무럭무럭 잘 키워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어서 진짜로 열매 맺을 수 있는 무성한 나무로 자라나는 하나님 귀한 믿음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진정으로 우리의 믿음의 뿌리가 항상 다 있게 하여 주시어서. 뿌리가 없으면 말라집니다. 하나님, 우리의 뿌리가 성령으로 든든할 수 있는 그러한 복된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서 기도 올려 싸움나이다. 아멘, 아멘.